다 올라왔어요. 강원도 평창군. 차들 많네. 캠핑카들 뭐 하여튼.
우리는 가는 목적이 감자 쪄먹으러?
맞아. 감자전 먹어.
감자전도 2장?
여긴 대관령 휴게소.
응, 알아.
여기를 막았다가 사람이 없으니까 개방을 다시 해준 것 같아, 여기를.
응,
그때 차박 못하게 한다고 엄청 했거든.
알아. 음,
그리고 이제 막았어. 근데 다시 열어줬어.
음,
근데 사람들이 여기서는 차박을 안 하는 것 같지?
음.
여기도 차들을 많이 놨네.
몇 대 못 되는데 여기는?
저쪽에 댈 데가 없으니까 이쪽에 갖다가도 됐나 봐.
우린 될 때 있을 거야.
우린 가운데다가 또 대도 돼. 먹고 갈 건데 뭐.
서늘한 맛은 보고 가야지.
그러지. 저녁 때 서늘한 맛은 보고 해.
아, 그러니까 우리 같아. 우리는 이거 안 보여? 와, 이거는 저기 11대 모델을 보면 6월이야.
여기는 대관령입니다. 신재생센터. 와, 바람이 상당히 강해요. 공기는 상당히 쾌적하고 좋습니다. 땀이 마릅니다. 다들 이렇게 한 자리씩 딱 차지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계시네요. 풍력발전기 이렇게 빨리 도는 거 처음 봐. 땀이 하나도 안 나요. 아주 좋습니다. 아, 진짜 무서워, 무서워. 오. 딱 잡아버려. 위풍당당합니다. 차들이 운전을 얼마나 잘하는지 갖다 이렇게 때려 박았어요. 왜 이걸 때려 박았지? 어? 뭐 한다. 우와. 우와, 우와, 여기 바람이 더 세요. 훨씬 세요. 우와. 오, 오, 날아갈 것 같아. 어우, 소름 끼쳐. 추워. 선자령 올라가는 그 진입로예요. 들머리. 예, 들머리 쪽에도 이렇게 차 세워놓고 차박들을 즐기고 계십니다.
예전에 저 안에까지는 주차를 안 했는데 일단은 많은 분들이 오시니까 저렇게 안쪽까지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계시네요. 대관령 휴게소에도 차들이 많아요. 승용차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이 다 차박은 아닐 겁니다. 지나가는 길에 아마 둘러서 가시는 것 같고, 예전엔 여기서도 차박들을 많이 하셨는데 한동안 차단기도 설치하고 차박을 못하게 한다고 막았어요. 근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다시 개방을 했습니다. 어느 정도 허용을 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서로 상생하는 거죠. 또 여기 와서 많이 팔아주고. 우와, 개 진짜. 아, 늘씬하네. 아우, 국민의 숲길이라고 합니다. 아, 진짜 바람이 1도 막힘없이 불어요. 그냥 무사통과. 뒤에서 밀어주고 있는데 내려갈 때는 맞바람 쐬면서 내려가겠군요. 고속도로 준공 기념비가 있네요. 아, 멋지게 만들어놨네. 올라오니까 뭐 별건 없는데 트레일런 코스인가 보네. 리본을 산속 나무에다가 걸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아예 입구에다만 매달고 가라고. 고루포기산 여기서 가니까 지금 한 7km 가까이 되는데 9.8인데 여기서 고루포기산까지만 아까 본 거고, 오목골이라는 데가 아, 여기 5시간 20분 9.8km. 쉽지 않은 코스네요. 오, 여기도 강릉 시내가 보이네. 강릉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위치가 있어요. 근데 조망을 건들질 않아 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네요. 전망대를 만들어주면 정말 좋겠는데 오늘 시야가 좋으니까 멀리까지 다 보이네요. 자, 영상으로도 보일 거예요. 저 정면에 일직선으로 정면에 스키 점프대. 와. 오늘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.
Now, the next part is very important. They are going to take you.